오늘 9월 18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신명기 33장 18절에서 29절입니다. 모세가 남은 지파들에게 축복하면서 스불론은 바다에서 무역의 길을, 잇사갈은 장막에서 정착 생활을 기뻐하는 복을 줍니다. 나도 기쁨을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삶의 자리가 오늘도 기쁨의 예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갓은 넓은 땅, 단은 사자 같은 힘, 납달리는 은혜와 기업, 아셀은 풍성한 기름진 땅과 형제에게 기쁨이 되는 복을 줍니다. 각 지파가 받은 복은 다르기에 하나님이 특별하게 나에게 주신 선물에 감사하고 믿음으로 누리고 나누어야 하는데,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불평하거나 열등감을 가지면 안 되겠습니다. 여수룬, 즉 의로운 자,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셔서 보호해 주시고 원수들을 물리쳐 주시고 풍요로운 땅에서 승리를 누리며 살도록 복을 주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고 영원한 생명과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되었으니 나는 가장 행복한 자라고 오늘도 선포하며 살겠습니다. 할렐루야.